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묵상할 말씀은 다니엘서 7장 7절로부터 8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밤 환상 가운데 그 다음에 본 넷째 짐승은 무섭고 놀라우며 또 매우 강하며 또 쇠로 된 큰 이가 있어서 먹고 부서뜨리고 그 나머지를 발로 밟았으며 이 짐승은 저희 모든 짐승과 다르고 또 열 뿔이 있더라. 내가 그 뿔을 유심히 보는 중에 다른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나더니 첫 번째 뿔 중에 셋이 그 앞에서 뿌리까지 뽑혔으며 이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 같은 눈들이 있고 또 입이 있어 큰 말을 하였더라. 아멘. 다니엘은 바다에서 이제 올라오는 네 번째 짐승을 보게 됩니다. 지금까지 다니엘은 각각의 짐승들이 가진 특징들을 진술하고 있었는데 역시 네 번째 짐승의 특징도 진술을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다니엘은 이 짐승은 전에 나타난 모든 짐승과 다르다라는 증언입니다. 세 번째까지의 짐승과는 달리 네 번째 짐승에게는 이름을 붙이지 않았습니다. 다만 무섭다, 놀랍다, 강하다, 쇠로 된 이를 가지고 있다, 앞선 짐승들을 발로 밟았다, 열 뿔을 가지고 있다, 작은 뿔이 나온다, 이렇게 여러 가지로 묘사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 열 뿔이 있었는데 작은 뿔이 그 사이에서 났고 첫 번째 열 뿔 중의 셋이 나중에 난 작은 뿔 앞에서 뿌리까지 뽑히더라. 그리고 이 작은 뿔은 사람의 눈과 같은 눈을 가졌고 입이 있어 큰 소리로 말하더라. 이렇게 다니엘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네 번째 짐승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형용사를 세 마디 합니다. 무섭다, terrible이라는 말입니다. 무서운, 가공할 만한, 아주 소름이 끼치는, 그리고 굉장한 이라는 뜻으로 자신의 감정을 토로하기 시작했습니다. 다니엘은 또한 놀랍다라는 말을 합니다. Dreadful, 무섭다, 두렵다, 무시무시하다, 지독하게 등의 표현으로 겁에 질려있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다니엘은 세 번째로 강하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하답니다. 매우 강하답니다. 몹시 강한 힘을 가졌다 등으로 네 번째 짐승이 지금까지 나타난 짐승 중에서 최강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자신이 본 짐승 중에 네 번째 짐승을 가장 무섭고 두려우며 강한 짐승이라고 심정적 두려움의 반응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지요. 물론 여기서는 그 짐승으로 인하여 이루어지는 미래의 일이 무섭고 놀랍고 강하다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 짐승의 모양이 공포를 유발하기에 충분함으로 떨면서 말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정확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가장 강하고 확실한 이유는 15절 이하에서 네 번째 짐승의 환상이 해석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자, 두 번째 짐승인 곰에게도 비슷한 일이 있었음을 잘 알고 있습니다. 곰은 이 사이에 새 갈빗대를 물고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곰에게 일어나서 더 많은 고기를 먹으라고 외침을 보았습니다. 역시 이 네 번째 짐승, 이름이 없는 이 네 번째 짐승도 쇠로 된 큰 이를 가지고 있었고 그 이로 먹고 부서뜨리고 또 그 나머지를 발로 밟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짐승의 행위는 다른 모든 짐승과 다릅니다. 사자의 기이한 행위나 곰의 악랄한 약탈이나 표범의 권세가 네 번째 짐승을 따라올 수 없습니다. 그들과 전혀 다른 무섭고 놀랍고 강한 모습에 기가 떨릴 뿐입니다.
이제 쇠로 된 큰 이를 가지고 먹고 부서뜨리는 것은 네 번째 짐승의 사명과도 같습니다. 부서뜨린다는 표현은 다니엘서 2장 34절과 35절에도 있습니다. 다듬지 아니한 돌이 나타나서 신상의 쇠와 진흙의 발을 쳐서 부서뜨리는 것입니다. 쇠와 진흙과 놋과 은과 금이 다 부서져 온데간데 없고 바람에 불려간 곳이 없습니다. 이 우상들을 부숴버린 돌은 태산을 이루어 온 세계에 가득하다고 말을 합니다. 40절에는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넷째 나라는 강하기가 쇠 같으리니 쇠는 모든 물건을 부서뜨리고 이기는 것이라. 쇠가 모든 것을 부수는 것 같이 그 나라가 문나라를 부서뜨리고 찌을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강한 모습입니다. 7장 23절입니다. 모신 자가 이처럼 이르되 넷째 짐승은 곧 땅의 넷째 나라인데 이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라서 온 천하를 삼키고 밟아 부서뜨릴 것이며 라고 말합니다. 산산이 부서뜨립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부서뜨립니다. 쇠로 된 이빨을 가지고 내 나라에 달려들어 강력한 발을 가지고 짓밟아버립니다. 안타까움이나 동정이나 여린 마음에 작용할 여지가 없습니다. 파멸당하는 자들의 머리는 오직 네 번째 짐승의 발 아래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은 19절에서 네 번째 짐승의 발톱에 대하여 놋과 같은 발톱이라고 진술합니다. 이에 내가 넷째 짐승에 관하여 확실히 알고자 하였으니 곧 그것은 모든 짐승과 달라서 힘이 무섭더라. 그 이는 쇠요 그 발톱은 놋이니 먹고 부서뜨리고 나머지는 발로 밟았으며. 그렇습니다. 완전히 부서뜨리는 것만이 네 번째 짐승의 사명입니다. 조금도 남겨둘 수 없습니다. 이제 네 번째 짐승은 여기에 더하여 열이나 되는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열 뿔은 다른 짐승들과 완전히 다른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번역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짐승은 뿔이 10개였기 때문에 다른 짐승들과 완전히 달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하나님은 이 열 뿔을 통해 세계 역사의 변화를 계시하고 계십니다.
다니엘이 열 뿔을 유심히 보고 있을 때에 그들 사이에서 전혀 다른 작은 뿔 하나가 솟아남을 보았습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작은 뿔이 나타나자 원래 있던 열 뿔 중에서 셋이 그 뿌리까지 뽑힘을 당하고 맙니다. 이처럼 놀라운 광경을 보고 있는 다니엘의 눈에 들어오는 것이 있습니다. 작은 뿔에는 사람의 눈과 같은 눈이 있었고 그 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입으로 크게 말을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충분히 다니엘을 무섭게 만들고 놀랍게 하며 강한 짐승으로 보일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역사적으로 기원전 2세기경에 로마는 그리스를 제치고 세계 강국이 됩니다. 2장에 나오는 큰 신상의 쇠로 된 다리와 발로 세계를 지배하게 되므로 네 번째 짐승은 4장에서 상징된 로마 제국을 말합니다. 이러한 로마의 그 큰 힘과 그 잔인함에 대하여 다니엘은 네 번째 짐승에서 적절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처럼 무섭고 놀랍고 강한 짐승이 앞선 네 짐승과 다르듯이 로마 제국도 그 이전의 나라들과 분명 달랐습니다. 로마는 세상이 이제까지 알지 못했던 권력을 가졌습니다. 모든 나라는 로마 군인들의 무쇠된 장화 아래 짓밟혔고 로마의 힘 앞에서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이처럼 로마 왕국의 영향력은 앞선 바벨론, 메대와 바사, 헬라를 능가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또 새로운 광경입니다. 열 뿔 사이에서 갑자기 작은 뿔이 납니다. 여기 나더니라는 말은 올라왔다는 말입니다. 점점 점점 올라왔다. 즉 처음에는 작았지만 나중에는 열 뿔보다 더 큰 뿔이 됨을 의미합니다. 더 큰 뿔로 자라서 새 뿔을 뿌리까지 뽑아버릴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은 자라남이란 중요한 것입니다. 믿음의 자라남이란 매우 중요합니다. 힘도 길러야 합니다. 능력도 소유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신앙의 자라남을 기대하고 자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수고와 노력으로 강한 자가 되었을 때 세상이라는 강한 뿔을 뿌리까지 뽑아버리고 강한 자로 남아 승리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개의 뿔이 뽑힌 것은 새 왕이나 새 왕국이 새로운 통치자에 의해 정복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 뿌리까지 뽑힌다고 하는 것은 폭력적인 전쟁을 통해서 멸망할 것을 말하고 있고, 왕위의 계승에 따른 통치의 승계를 말하지 않습니다. 새 나라와 왕들은 본인의 의사와 무관하게 강제로 정복당하게 됩니다. 군대의 강함도 그들에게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더 강한 나라의 군대가 몰려오기 때문입니다. 부강한 나라의 경제도 그들에게는 허수아비에 불과합니다. 다듬지 않은 돌의 힘이나 경제력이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강한 군대도 또 부강한 나라의 경제도 아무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더 강한 나라가, 더 강한 군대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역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세상 나라의 군대, 세상 나라의 경제, 화려하고 아름다운 문화, 평화로움, 그들은 오히려 장애가 됩니다. 평안하다, 안전하다는 안일함에 빠져 예기치 못한 전쟁을 맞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창고를 넓히자 하고 안일하게 종말을 살다간 갑자기 찾아오신 주님의 심판에 당당할 수 없습니다. 뿌리까지 완전히 뽑히는 신세가 될 것입니다. 문 밖에서 두드리는 어리석은 다섯 처녀의 모습을 대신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작은 뿔은 사람들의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의 삶을 아주 자세하게, 아주 면밀하게 감찰하고 계십니다. 낱낱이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졸지 않으십니다. 주무시지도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예의 주시하시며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저울에 얹혀놓고 달아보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늘에 오른들 하나님의 눈을 피할 수 있겠습니까? 땅 아래로 내려간들 하나님의 눈에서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손오공 잘 아시죠? 마치 삼장법사의 손바닥에 있는 손오공과 같습니다. 피할 곳이 없고 감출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을 피하려는 어리석음을 범치 말고 오히려 하나님의 눈에 합당하게 보이려는 적극적인 믿음의 삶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또한 이 작은 뿔은 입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입을 가지고 큰 말을 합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말일 것입니다. 작은 뿔이 큰 뿔을 뿌리까지 뽑을 것이라는 말처럼 큰 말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에 그 많은 말들 중에 세상에 종말이 있다는 말보다 더 진지한 말이 또 있겠습니까? 우리가 많은 말을 합니다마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기 위하여 재림하실 것이라는 말보다 참된 진리가 또 있겠습니까? 아니면 지옥이 있다는 말보다 더 무서운 말이 있습니까? 천국이 있다는 말보다 우리를 더 신바람나게 하는 말이 또 있겠습니까? 거짓의 왕들, 즉 적그리스도는 오만한 말을 할 것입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행할 것입니다. 자신을 한없이 높일 것입니다. 자신이 하나님보다 크다고 말하면서 비상한 말로 선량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미혹할 것입니다. 신들의 신을 대적하지만 저들은 잠시 형통할 뿐입니다. 그렇지만 적그리스도들, 거짓의 왕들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때까지만, 그때까지만 평안하고 영원을 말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영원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짐승과 같은 왕들은 과장하기를 즐겨합니다. 신성모독의 말을 아주 잘합니다. 거침없이 합니다. 짐승들의 입을 빌려 하나님을 비방하는 말들을 크게 크게 소리 질러댑니다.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권세를 받아서 성도들과 싸워 이기기까지 할 것입니다. 적그리스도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자유인이나 종들에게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으라고 할 것입니다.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하지 못하게 하여 삶을 피폐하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계시록에 의하면 그들의 수는 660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적그리스도와 싸워야 합니다. 영적으로 작은 뿔이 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여러분? 두려울 것 없습니다. 무서울 것 없습니다. 우리보다 강한 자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마 세상이 두렵고 영적 싸움이 두렵다는 것은 영적으로 소경이 되었거나 아니면 지금 시각장애인에게 인도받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전투력을 갖춘 아주 작은 뿔이 되지 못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영적으로 작은 뿔이 되어서 점점 자라나 그 열 뿔보다 크게 되는 뿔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무서울 것도 없습니다. 우리보다 강한 자도 없습니다. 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충분히 우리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아멘.